요즘 롤 그 큐에 좀 변화가 있다고 해요. 제가 롤 접은 지 지금 거의 반년이 다 돼가거든요, 님들. 되게 솔랭에서 신기한 현상이 일어났어요. 여기 보세요. 솔랭이 계속 이렇게 커트가 점점 점점 올라가거든요. 매 시즌마다. 지금 솔랭이 커트가 신기하게 갑자기 여기 팔월 십삼일 날 있죠. 팔월 십삼일 날. 팔월 십삼일 날이 언제죠? 사일러스 정글, 키아나 정글, 이게 패치된 날이거든. 예, 팔월 십삼일 날 기점으로 아무튼 갑자기 얘네가 이 커트라인이 갑자기 점점 내려가기 시작해. 그래서 실제 선수들 보면은 구원이 같은 애 보면은 십육 점 막 십사 점 주고 이십육 점 까이고 막 이러거든. 갑자기 솔랭에서 이겼는데 십사 일부터 칠 점 이렇게 주고 지면 이십사 점이 까요. 그러니까 뭔가 매칭 시스템에 확실히 변화가 있어요 지금. 라이엇도 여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공식적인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은데 나 이걸 보면 좀 신기했어. 이십 점 주고 이십일 점 까이던 계정이 갑자기 이십삼 일날 패치 기준으로 십사 점 주고 마이너스 이십육 점 까이는 계정이 된다고? 이거 좀 이상하잖아. 근데 확실히 뭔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지금. 그래서 지금 갑자기 그랜드마스터 컷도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고, 원래 팔백삼십 점이었던 금화컷이 지금 거의 팔십 점 떨어진 칠백육십 점대로 떨어졌거든요. 뭔가 라이엇이 지금 매칭이랑 솔랭에 대한 심각성을 사태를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 나는. 그래서 나 지금 롤 솔랭이 변화를 하고 있다. 너무 지금 지표로 봤을 때 확실한 데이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지금. 금화컷을 한 오백 점까지 낮추려고 하는 건가? 아니면은 전체적인 티어 아래쪽 사람들을 올려서 티어를 올리게 해주는 그런 재미를 느끼고 싶게 한다던가 그런 건가? 뭔가 개발진이나 그런데 인력이 부족한 건가? 되게 신기했어요. 아무튼 뭐 이런 게 있다.